울산의 새로운 즐길거리인 대왕암공원 출렁다리와 장생포 문화창고가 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2 실내종합체육관도 다음 달 준공되는 등 지역에 부족했던 인프라가 속속 갖춰지고 있는데요. 배윤주 기자가 미리 둘러봤습니다.
동구 일산해수욕장 앞바다 위로 길이 300m, 폭 1.5m에 달하는 출렁다리가 놓였습니다. 대왕암공원 산책로와 이어진 출렁다리는 바다 위 최고 42m 높이에 떠 있어 다리 위에 서면 동구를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오색빛의 조명도 설치돼 새로운 야경 명소가 될 전망입니다.
대체로 출렁다리 하면은 산 기슭에 많이 설치를 하는데, 우리 대왕암 공원의 출렁다리는 해수욕장 관문이고 해서 전국에 내놔도 충분하게 가치가 있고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구가 체험형 해양관광을 위해 설치한 이 출렁다리는 다음 달 15일 정식 개장합니다. 폐산업시설이던 세창 냉동창고가 문화예술 공간으로 새롭게 변신했습니다. 지상 7층 규모의 장생포 문화창고는 북카페와 소극장, 옥상 정원 등을 갖춰 다양한 공연과 프로그램이 열릴 예정입니다. 울산체육공원 안에 위치한 제2 실내종합체육관도 다음 달 준공해 연말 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4,000석의 다목적 체육관과 볼링장, 라켓볼장 등을 갖춰 울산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내년 울산에서 개최되는 전국체전에서는 태권도와 배드민턴, 볼링 경기장으로도 쓰일 예정입니다. 도심 곳곳 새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하나둘 갖추면서 산업도시 울산이 문화관광도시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